띠띠 빵빵. 안녕하세요, 코인드라이버 이진원 전문가입니다. 현재 시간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오일 오후 세 시 삼십오 분입니다. 야, 진짜 첫 화면부터 이 상폐 쇼크가 또 국내 시장에 불어닥치고 있습니다. 에프티엑스 악재에 이어서 아, 이렇게 위믹스까지 정말 악재, 악재를 끼고 있는데요. 어, 어제 사태 정리가 좀 있었죠. 일단 어, 의아하게도 업비트나 이런 거래소에서 먼저 상폐 공지가 뜬 게 아니고 언론 보도가 먼저 발표가 되고 그 다음 거래소가 후속 발표를 했습니다. 이것 때문에 어제 제 영상 댓글에서도 어, 정말 그런 댓글이 하나 달렸는데요. 뭐 충분히 저도 이 정도면 의심해 볼 만하다는 생각도 문득 들기도 했습니다. 근데 뭐 그거에 대해서는 뭐 아무도 모르니까요. 지금 보시면 제 개인적인 뇌피셜을 적어 놓으신 것 같아요. 뭐라고 적어 놓으셨냐면, 나의 뇌피셜이지만 에프티엑스 때 숏 비율도 그렇고 위믹스 이번에 뉴스가 먼저 뜨고 숏 비율 증가 후에 십여 분 정도 횡보했다. 그 후에 각 거래소에 위믹스 상폐 공지가 떴다. 근데 여기서 제가 아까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죠. 공지보다 뉴스가 먼저 떴습니다. 이게 계획된 작전이라고 이제 이분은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선물로 치면 위믹스에서 숏을 치면 칠십오 배, 그리고 천만만 넣어도 칠 점 오억을 드시는 건데, 뉴스가 십오 분인가 먼저 뜨고 거래소의 공지가 늦게 뜨고서 폭락을 한 거 보면 먼저 일부 사람들에게 정보가 나가고 개미들한텐 늦게 알려서 숏으로 천문학적으로 벌어간 것 같다. 이렇게 이제 개인 뇌피셜을 짜신 것 같아요. 그만큼 어제 위믹스는요, 사실 먼저 언론 보도가 나고 그 다음 사실 공지가 떴거든요. 이따 업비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상단에 십이월 팔일 날 거래 지원이 종료가 된다고 했어요. 아, 저도 이제 그걸 뜨자마자 이렇게 텔레그램에 바로 말씀을 드려가지고, 제가 아마 언론 보도 거의 뜨자마자 올렸던 사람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 텔레그램 아시죠? 어제 영상 올리고 오백 명 정도 들어오신 것 같은데, 이렇게 속보들 제가 바로 알려드린다고. 지금도 잠깐 멈추시고요. 텔레그램 빨리 들어오시면 제가 계속 정보 캐치하고 있으니까 바로 들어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잠깐 멈추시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다시 이어서 가면, 후에 이제 장현국 위메이드 대표가 이제 속보로 상폐 결정에 심려를 끼친 점을 사과하는 이런 메시지들이 또 나왔고요. 그 다음 이제 보면은 장현국 대표가 위믹스는 글로벌 이번 사태에 영향 없다, 업비트 슈퍼 갑질이다, 부당하다, 이런 내용들이 이제 오늘자로 발송이 되기 시작했고요. 근데 또 안타깝게도 바이빗에서 위믹스 상폐 예정이라는 메시지가 돌기 시작했어요. 그 와중에 또 이제 저스티스선이 플로닉스 거래소와 후오비와 합병을 예정을 또 이슈들이 있었고요. 그런데 또 여기에 추가됐던 게 바로 바이낸스의 상장 폐지 결정이 열한 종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이제 현물거래 상장 폐지된 종목으로 이런 게 나왔거든요. 어 근데 이제 대부분 비티씨 종목들, 거기에는 뭐 넴도 있었고요, 세럼도 있었고요. 굉장히 우리가 알 법한 것들도 굉장히 많이 포함되어 있었다. 어, 이거 상장 폐지된 종목은 제가 그대로 남겨놓을 테니까요. 계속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어, 다사다난했던 업비트의 장이었고요. 또 아직까지도 그 여파가 남아있는지 계속 빠지고 있습니다. 십이월 팔일이니까요. 뭐 지금 그런 분들 있잖아요. 이렇게 얼마 안 되어 있으면 상폐하는 종목을 냅두고도 지금 잠깐 나오는 그 반짝 반등을 먹고자 또 하시려는 분도 간 큰 분도 분명히 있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요. 아, 저는 위믹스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 참 걱정이 많이 됩니다. 결국 이 시장이 안정화되는 과정이라 또 생각을 하고요. 또 많은 분들이 피해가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 상황에서 대응을 한다면 어떻게 매매를 하셔야 할까요? 제가 말씀을 드리자고 하면 일단 위믹스는 이십일 점 사이가 손절 라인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번 주는 아직까지도 저는 유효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게 뭐였죠? 버틴다. 텔레그램방 입장 이렇게 보시면요. 여기 텔레그램방 들어오실 수 있게끔 이렇게 영상에 있고요. 그냥 들어오시면 다 볼 수 있습니다. 입장이라고 안 쓰셔도 돼요. 그냥 이렇게 누르시면 연결됩니다. 그냥 이제 텔레그램을 이제 까시면은 이렇게 들어올 수 있고요. 이렇게 만 사천오백 명이 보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댓글 달려주신 분도 있고, 형님 에이다 좀 봐주세요. 오백삼십팔 층이요. 와우, 에이다 오백삼십팔 층. <laughs> 높네요. 여기네요, 여기. 일단 아직까지 저는 이번 주는 유효하죠. 저점이 깨진 게 아니기 때문에. 대신에 이제 주봉이 저점인 애들은 이번 주에 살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에이다는 일단 주봉이 저점이 음봉이기 때문에 해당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더 빠질 수 있느냐를 물어보시면 에이다는 더 빠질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지지라인 자체가 너무 낮게 있어요. 이백삼십구 원 언더에 있기 때문에 어, 에이다는 그냥 지금 이 추세 따라서 계속 내려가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걸 벗어나는 한이 있는 게 아니라면 아직 방향성이 이렇게 나온 것 같진 않다. 이진아님, 위믹스 상폐되는데 상폐미 올까요? 모르죠, 사실. 어, 뭐 여러 가지가 있으신 것 같아요. 내가 너무 물려있는데 갑작스럽게 상폐가 돼서 반등해서라도 털까. 근데 어제 제가 알기로 그 뉴스 속보 뜨고 현재 가격으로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넘은 것 같은데요. 이게 어, 상폐빔을 기다리는 게 맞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내 판단이 흐려질 때는 전액 익절을 하든 전액 손절을 하든 그건 항상 투심이 무너지기 때문에 시드를 지키기 위해선 항상 반익절 반손절이 항상 저는 옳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종목별 조심스럽게 단기 상승 동항. 자, 일단 주봉은 아직까지 요약 정리 안에 범위를 벗어나진 않은 것 같아요. 주봉이 깨지진 않았기 때문에. 근데 이제 어제 상폐에 대한 이슈 때문에 전체적으로 alt가 빠지는 것 같은데요. 일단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아직까지 특정 alt들은 눌림의 범위에서 놀지 않을까요? 저는 이제 이번 주 예상을 한 게 주봉상 양봉인 애들 위주로 공략을 하고 이 테두리 안에서 장대 위로는 다 매도의 구간이더라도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이게 계속 차트를 그릴 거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십일월은 아직까지 버틴다는 의견에 가까워요. 그러니까 대부분 많이 올랐는데 빠진 애들은 주봉이 양봉이고 윗꼬리 넘긴 애들, 제가 이, 이 부분도 텔레그램에서 좀 잡아드렸는데 또 보여드릴게요. 제가 사실 리딩은 계속 해드리고 있었어요. 자, 여기 보시면요, 여기 보-, 정확히 나올 거예요. 제가 못 사신 분들도 추가적으로 눌리면 어디서 나올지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하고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지금 사면 안 되는 구간이고 선물방에서 먼저 오픈하고 지금 무조건 숏 치는 구간이다. 주봉 직전 고점 넘은 애들은 숏으로 대응할 것. 보시면 이렇게 주봉 직전 고점 넘은 애들 있죠? 넘은 애들 다 저는 숏으로 치라고 해서 수익이 또 나기도 했어요. 선물방에서는 사실 이런 메리트가 좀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지금 다시 요약을 해드리자면, 지금 이거는 상승 추세 안에는 이때 이거는 지금 다 저항꼬리이기 때문에 윗꼬리가 엄청나게 달리는 구간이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이게 제가 이제 이십사 일이니까 어제 말씀을 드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칠천 명 가까이 이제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보면 주봉 직전 고점 넘은 애들은 숏으로 대응할 것. 그러니까 숏이라는 게 결국 다 매도, 현물로 치면, 그리고 수익 내기 위해선 다 숏으로 치라고 말씀드렸던 게 같은 이유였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그래서 항상 선, 텔레그램 들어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영상은 편집하고 하면은 제가 지금 세 시 사십육 분까지도 촬영을 하고 있잖아요. 올라가면 사실상 여섯 시, 일곱 시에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대응이 좀 느리니까 텔레그램 말씀드리는 거고, 아직까지 추세상으로 보면 버틴다는 관점은 크게 이제 벗어나고 있진 않다. 그러니까 아이큐도 이제 이분의 일 지점 아래까지 내려왔을 때는 이제 아직까지는 매수 라인이라 보고 있는 거고요. 어서 다음 영상 내어봐요. 찍고 있습니다. 매력 덩어리. 일본은 십육 강, 한국은 십육 강. 와, 어제 우루과이 보셨습니까? 나 저는 그 생각했어요. 태, 와, 대한민국 축구 진짜 많이 발전했다. 원래 제가 축구 보면서 항상 느끼는 게, 아, 답답하고 약간 리드미컬한 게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뭐 항상 백패스하고 골키퍼한테 돌리고 볼 뺏기고 이런 게 있었는데, 와, 우루과이 상대로 진짜 선전했고, 와, 제가 봤을 때 이번 월드컵 진짜 재밌겠다 이런 생각 많이 들었어요. 근데 이제 또 재밌게도 어떤 분이 그 예측을 했더라고요. 제가 어제 올린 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 보셨어요? 우루과이전 영 대 영 우루과이, 이게 어제입니다. <laughs> 나쁘지 않은 출발. 이거 소설 작가님 대단한 것 같아요. 우루과이전 답답한 골 결정, 결정력, 슈퍼선 칠 종, 이렇게 해서 이제 뉴스가 나간 거예요. 그리고 쭉 읽어보시면 야, 마지막까지가 약간 그럴싸합니다. 픽션이긴 한데요. 월드컵 끝나니까 이제 월드컵 이 무 일 패로 아쉬운 탈락, 벤투 한국 입국하지 않고 카타르에서 바로 조국으로, <laughs> 청와대 국민청원 벤투 사형, 청원 이십만 명 넘어, 민주당 윤석열 정부의 축구 외교 참사, 국민의힘 벤투는 문재인 정부 때 선임된 감독. 야, 이거 되게 어우, 뭔가 이 모든 이해관계들을 다 알고 쓰신 것 같이 되게 재밌더라고요. 좀 참 재밌게 봤고요. 또 이제 질문들 계속 이어가자면, 맞아요, 상금제한 끝났고요. 칠리즈 나락감. 자, 칠리즈는 계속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너무 단편적인 거에서 지금 당장을 보는 게 아니고 칠리즈는 제가 월봉을 좀 보는 게 어떨까라고 말씀을 드렸고, 어, 일봉상으로는 지금이네요. 예. 지금, 지금인 거, 지금이네요. 어, 칠리즈는 더 빠지면 당연히 안 되는 것 같고요. 이백이십사 원이 마지막 underline인 것 같고, 만약에 뽑아야 한다면은 지금부터는 지지로 만들어야 하고요. 어, 지금 만약 지지가 잘 형성된다고 하면 이제부터는 이 나왔던 돌파를 강하게 돌파해서 나가야 할 것 같아요. 칠리즈는 말씀드린 것처럼 월드컵 코인이기 때문에요, 많이 흔들 수 있다라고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이게 이렇게 테마주는요, 사실상 개미가 건들면 절대 안 돼요. 제 영상을 그래 보시면 아시겠지만 테마주는 정말 많이 흔들릴 수 있으니까 소액만 집어넣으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게 이런 이유예요. 그래서 이거를 큰 시드로 하면 또 이런 댓글에 아마 공감을 하실 겁니다. 뭐 이런 게 있었고요. 음, 전체적으로 지금 위믹스 영향이 강한 것 같습니다. 아, 지지가 돼야 할 텐데 참 안타깝죠. 저도 이제 보고 있고, 일단 십일월이 이런 상태인데 일단 예측대로 가면 이번 주까지는 버틴다는 거는 얼추 맞을 것 같은데, 문제는 그럴 수 있잖아요. 이제 남은 삼 일 동안에도 저점을 깨는 상황이 발생되면 어쩌냐 물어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점 깨면 당연히 안 되죠. 저점 깨면 십이월에는 정말 폭락 나올 수 있는 상황이고, 그나마 이제 상황을 봤던 게 십이월 에프오엠씨가 영 점 오에 강행을 할 경우 그나마 이제 시간을 버텨서 이천이십 년도 일 년봉에 그냥 아래꼬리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 이유예요. 저는 지금 상승장을 보는 게 아니에요. 이거를 정말 이해를 하셔야 돼요. 저는 지금 계속 말씀드리는 게 큰 봉부터 보고 큰 봉, 그리고 중간 봉, 그리고 작은 봉을 이해했을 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뭐예요? 하락이다. 왜냐면 일 년봉이 장대 음봉이잖아요. 그 안에서 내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를 지금 먹고자 하는 거기 때문에 대응이 안 되시는 분은 그래서 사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그 안에 있는 잔파동조차도 예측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틀렸니 말렸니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것 같은데, 큰 봉을 보면 저도 그냥 하락이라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요 부분에서도 이제 상승이 오더라도 저는 다시 한번 하락을 할 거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지금 일 년봉 자체가 음봉이 이래요. 근데 거기서 올라봤자 먹는 건 결국 이 결국은 그거잖아요. 내가 조금 더 먹겠지 하고 들락날락 하는 거니까 올해는 사실상 그래서 큰 봉으로 보면 매매를 해봤자 먹을 건 많이 없고요. 만약 매매를 해서 먹고 싶다고 하면 내년에 먹는 게 맞죠. 그래서 일 년봉도 지금 표시해 드리는 걸 잘 보시고요. 일 년봉이 현재 이런 상태다. 그 전체적인 거 이해하면 좋을 것 같고, 그 전체적으로 지금 뭐 워낙 위믹스 영향이 강하기 때문에 특정 alt들은 조금씩 올리고 있기는 한 것 같은데요. 이렇게 뭐 빠지다가 다시 올리는 경우도 있는 것 같고요. 그나마 이제 위믹스가 가까워지고 카바도 마찬가지고 좀 빠지면 다른 코인들이 그래도 조금씩은 튀어 오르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큰 틀에서는 제가 큰 변화는 없는 것 같고, 원래는 어제 다뤘던 내용을 오늘 다뤄드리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장 영향이 있다 보니까 좀 장에 맞게끔 투심을 잡아드리는 게 맞을 것 같아서 좀 준비했습니다. 아직까지는 그 범위 안에 요약 있죠. 어, 보시면 일 년봉으로 보면 그냥 아래 꼬리 삼십 번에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주봉은 버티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일요일까지 유효하고요. 알트 단타로는 나쁘지 않은 구간이었다는 거. 그리고 단 정말 짧게만 거래하고 거래가 자신이 없으면 아예 거래도 하지 말 것. 그리고 영상 속 해당되는 코인들은 말씀드렸었고 매도 사인까지 나갔었습니다.
어, 지금 어떤 얘기를 하는지 반드시 이해하시고요. 일 년봉 기억하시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지금은 장기로 보면 분명히 선물 숏 타이밍인 건 맞죠. 현물 시장 자체가 지금 안정되지 않았고, 바이낸스에서도 오늘 열한 종의 상폐가 나오는 걸 봤을 때 앞으로 업비트도 대규모 상폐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현재 업비트 상장되어 있는 종목 중에서 과연 지금 위믹스가 이 정도로 날아간 걸 봤을 때, 위믹스가 왜냐면 시총만 하더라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몇천억대가 넘었었어요. 근데 이런 코인이 지금 안정성이나 여러 부분에서도 담보가 되지 않는 상황이라는 걸 봤을 때 과연 다른 코인들이 지금 과연 살아남을 수 있는 게 몇 개나 있을까요? 어, 그럼 그 이하의 코인들은 어떻게 보면 다 위험하다고 판결할 수도 있는 것 같은데, 그만큼 지금 alt에 대해서 어, 정말 아무도 모르는 시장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는 것 같다. 그래서 이더리움이나 비트코인 외에 alt 매매는 더 신중하시고, 자리를 준다고 할지언정 절대 장기적인 투자의 관점이기보다는 그냥 단순히 어, 먹고 빠진다, 그 정도 역할이면 될 것 같고요. 결국 지금 우리가 해야 할 거는 화려한 트레이딩보다는 현명한 트레이딩을 해야 할 때가 아닐까 싶습니다. 현재 시장은 가치 투자보다는 학문 연구를 하는 곳은 아닌 것 같고요. 감, 그리고 약간 도박성이 더 큰 시장인 것 같습니다. 시장에 대한 관심을 지금은 조금은 내려놓고요. 내 마음부터 좀 챙겨주시고, 그 다음 월드컵에 조금 감정을 소모해 주시면서 감정을 좀 다스리는 그런 구간이 먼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기회는 저는 올 거라 보고요. 결국 큰 기회는 우리한테는 계속 찾아옵니다. 일 년 중 제가 두 번의 상승장을 온다는 것처럼 일 년 중에 그 몇 번만 기다리면 저는 좋은 결과 나올 거라 생각합니다. 급한 마음을 가지면 결국 돈은 잃을 것이고요. 한 푼 더 버는 것보다 가급적 편안한 마음으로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이제 말을 안 했지만 어제 위믹스 그 반등 먹겠다고 들어갔다가 어, 천만 원 꼬랐습니다. 매매 내역 지금 올라갈 텐데요. 아, 저도 참 그 매매 진짜 잘 안 하는 스타일인 거 아실 텐데요. 아, 그거 반등 얼마나 먹겠다고 두 장 풀매수 박았다가 한 분 만에 마이너스 천만 원 까먹더라고요. 저도 참 <laughs> 그 얼마나 먹겠다고. 아, 그러니까 정말 저와 같은 분들 좀 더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단순하게 생각하고요. 단순하게 지금 시장과 조금은 다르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 혼자보단 다수, 집단지성의 힘이 필요한 시점, 텔레그램 통해서 같이 호흡하겠습니다. 주말이 또 밝았습니다, 여러분. 장이 또 하락장이라고 해서 너무 또 침울해하지 마시고요. 좀 주말이니까 나가서 바깥바람도 쐬시고 그동안 안 보던 것들도 좀 보시면서 세상이 또 아름답다라는 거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주말 즐겁게 보내시고요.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세상에 정말 아름다운 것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이번 주말이라도 월드컵이나 아니면 더 아름다운 것들을 많이 보시면서 잠시나마 위로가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이진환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